짜자잔.
마이크 꺼졌어. 에라이, 녹화할 때 계속 마이크 꺼져 있네.
정신 차려.
에라이 진짜.
怪我をされた方はいらっしゃいます。
아, 나 그러면 계속 나왔던 거 진짜.
私がすぐに駆けつけますよ。
마이크 왜 연동이 안 된 거지? 에라이, 히나야 미안하다. 지금까지는 노마이크를 좀 했습니다. 어쩐지 안 나오더라. 역시 패스야. 패스가 이래서 좋습니다. 삼성 확률 이렇게 잘 나오잖아요. 아, 30연차 3번마.
自警団任務の延長ですね。正義実現委員会。
3번마. 여기서 히나 나와야 돼.
데자뷰 느껴본 적 있어?
아니! 너 어제도 나왔잖아!
温泉があるから我々がいる。
아!
いや、たとえ温泉がなくとも我々がいる。さあ、この準備はできているぞ。
얘 이름 카스미였지? 하하. 일단 삼성이 지금 3개째예요. 아하. 매일매일 패스였으면 좋겠다고요? 저도 그렇게 생각해요. 한번 가자! 음표를 해야 어느 정도 히나 느낌이 나거든. 9번마.
怪我をされた方はいらっしゃいます。ごきげんよ
9번마.
う。ミレニアムサイエンススクール。
다섯 번째. 아, 잠깐만.
最高のご報酬をお約自警団 任務の延 長ですね。
히나 정도 나와야 돼.
ご主人 様と一緒に。
히나가 많이 나와야 어느 정도 이득이야.
ゲヘナ学園、怪我をされた方はいらっしゃい。
이거 다음이다. 지금이다.
ようやく見つけました。
아니!
もう逃がしませんわ。
아, 와카모야. 나 너 지금 <laughs> 고무 찍었어!
私のおそばには近づかないでくださいね。
이미 고무 삼성이란다. 아, 젠장. 누군가의 인권을 얻었습니다. 요도 와카모 누군가의 인권 맞아요! 하나 더 가자! 이번에 히나 와야 돼. 이번엔 8번마.
ゲヘナ学園、説明や解説が必要。
8번마예요.
ごきげんよ
이래 와카모 없으면 신비총력적 같은 거 잘 못 깨요.
う。ご主人様と一緒に楽し、ゲヘ ナ学園、給食部。
와카모가 이제 필수 인권으로 돼버렸어.
正義実現委員。
7,
本の中の物語。
8, 히나야!
じゃーん、見て見て、ご主人様。バニー姿のアスナだよ。
왜 아스나가 나오지? <laughs> 히나가 좀 나와야 할 텐데. 히나야, 아직 반천장인데 한 번쯤은 나와줘.
야, 역시 패스 느낌 난다! 패스지, 이게! 하나 더! 아, 욕심이 좀 와있나?
小さい子だって舐めないで。ゲヘナ学園給食。
3번.
試練が怖い時。
4번.
ミソノミカ登場って感じかな。
아니! 미카야, 너 고무 삼성이야!
先生の中だし、アイスブレイクとかはしないよね。
아! 또 인권 누군가 인권을 가져갔어.
これからよろしくね、先生。
아, 패스 캐릭터 두 개는 얻었는데 다 통은 뜬이야. <laughs> 아니, 이거 미쳤니? 알로마이님 어서오세요. 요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더히나를 뽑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일단은 삼성 6개 모았고요.
本の中の物語のように、私たちの物語が始まります。
아쉽다. 히나야, 한 번이라도 나왔으면 좋겠다. 한 번이라도 나왔으면 좋겠다. 아니, 픽돌인데 의외로 좀 이상한 게 누군가 인권을 다 얻어갔어. 근데 다 애들 다 키웠어.
ミレニアムサイエン ススクー ル部所属、音瀬小玉。
애들이 지금 고문 1성도 아니고 고문 2성도 아니고 고문 3성이에요.
先生の声が聞こえたので、ここに来ました。
알려 미네요. 어? 미네요? 미네 좋아하시는구나. 너도? 나도! 저도 미네 잘 키우고 있습니다. 미네였구나. 죄송합니다. 마인인 줄 알았어요. 이상하다.
自警団任務の延長ですね。トリニティの安全のためなら、いくらでも協力します。
일단은 지금 얻은 게 6성, 3성은 거의 6개가 모았고요. 왜 안 주지? 아니, 잠깐만.
ミレニアムサイエンススク ール所属、音瀬小玉。
삼성 확률이 잠깐만 지금 6번 남았다.
先生の声 が聞こえ たので、ここに来ました。
이제 어느 정도 떠야 돼. 히나야. 히나야. 제발 좀 나와줘. 아니, 히나야! 아, 히나야, 50년 차다. 한 번쯤 나와줘. 널 얻어야 어느 정도 히나야! 레오니, 엎드려 뻗쳐. 레오님, 잠시 엎드려 뻗쳐. 40년 차 남았습니다. 안 그러면 천장이야. 아이, 히나야!
오늘 삼성 망했는데. 스나코에 이어서 좀, 스나코보다는 더 망한 것 같은데. 스나코 때는 몇 개 얻었. 야, 이번엔 많이 줘. 반청장 이후로는 삼성 얻지도 못했다. 제발 많이 줘라. 아니,
小さいからって何
아로나야, 히나 줘, 히나.
釣りの時間だよ。
어! 이것도 인권이야. 야, 이 진짜 웃긴 게 이것도 인권이야. 스노코. 야, 너 천장 때 왔어. 아, 진짜. 에헤이. 제발. 스노코가 언제지? 아. 어! 제발, 많이 줘요! 아니, 또!
本の中の物語のよう。ゲヘナ学園給食
30년차. 히나야, 이번에 와줘! 히나야! 아니!
のことを
에라이! 마지막 하고. 자, 마지막이에요. 아니야, 아로나야. 아이, 제발. 가자! 이거는 무조건 한 장 더 준다! 히나야! 이거 개인하니까. 아니! 야, 두 배 확률이라며!
よかった。試練が怖いとき。じゃーん、ついに。
아니, 원래 이게, 이 티켓은 마지막에 원래 삼성을 주는데,
ごきげんよう。あ、うちの子供の方 がはじめまして。
이게 두 배 확률이 안 적용되나? 패스만 적용되나봐.
ゲヘナ学園給ゲヘナ 学園給食。
아, 야, 이럴 거면 어제 썼지.
ごきげんよう。あ、ゲヘナ学園給食。
어제 썼을 텐데.
あ、私のこと。
ダメダメダメよ、ダメなのよ。あんたが好きで好きすぎて、どれだけ強いお酒でも揺らまない思い出がバカみたい。ほんまにろくな男やない。揃いの指輪外します。ざまみろせいせいするわ。なんなのよこの涙、バカみたい。